공동 1위로 1라운드 5경기를 정리했습니다. 그야말로 부천 돌풍 5경기 4승 1패입니다.
네. 특히나 올 시즌 이 홈에서의 승리를 챙기면서 또 홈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고, 자, 팬들의 또 힘을 받아서 더욱더 단단해지고 있는 하나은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지마 사키 선수가 옴으로 인해서도 굉장히 큰 게 뭐 달라지긴 했습니다만 나머지 선수들과 이 호흡을 맞추고 밸런스 찾는 것도 대단했거든요.
아, 네. 또 사키 선수가 정리해주는 공격도 있었지만 일단 볼이 가는 곳에 또 몸이 가고 또 몸이 가는 곳에 일단 집중력이 더해지면서 네, 사키 선수의 어떤 열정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하나은행이 김은혜 의원이 말씀해 주신 대로 리바운드 개수 차이가 종료 시점에서는 꽤 좀 차이가 났어요.
네, 일단 오늘의 키워드는 역시나 좀 리바운드 싸움이었는데 그 리바운드에 있어서 뭐 김정은 선수의 활약도 있었고 뭐 진안, 뭐 다양한 선수들이 정말 리바운드에 대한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김정은의 7득점. 하지만 이 7득점은 가벼운 득점이 아니었습니다.
네. 일단 역전 득점을 정현이 만들어낸 이후에 벌리는 득점을 김정은이 챙겨주면서 정말 이 중요한 승부처에서 득점을 해줬거든요.
네. 네. 오늘 경기 출장으로 또 595경기를 소화를 했고요. 자, 하나은행이라는 팀, 네, 김정은 선수에게는 정말 잊을 수 없는 또 커리어를 정리하는 라스트 댄스의 올 시즌인데 1라운드를 4승 1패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1라운드를 정리하는 소감을 김정은 선수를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자, 최설만 아나운서 만나주시죠.
네. 네, 하나은행 김정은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승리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4쿼터의 분위기 단숨에 바꾸면서 역시나 베테랑다운 모습 보여줬습니다. 오늘 경기 정말 팽팽했는데 좀 전체적으로 오늘 경기 어떻게 느끼셨나요?
아, 일단 저희가 이제 지금 5게임째인데 이길 때 사실 많은 점수 차이로 나가서 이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두 골 차이 날 때 그때가 저는 진짜 넘기는 게 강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결국에는 수비였던 것 같아요. 일단 BNK를 49점으로 묶었다는 게 가장 큰 승리의 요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정말 말씀하신 대로 리드를 내줘도 절대로 지지 않겠다는 모습 돋보였거든요. 좀 비시즌에 어떤 준비를 했던 게 이렇게 달라진 하나은행을 만들 수 있었던 걸까요?
제가 3년째인데 이제 역시 확실히 과정과 결과는 하나인 것 같아요. 이게 정말 감독 코치님이 새로 부임하면서 이제 그동안 좀 선수들이 패배의식에 많이 젖어 있었는데 사실 작년 같은 경우는 연차도 어린데 이제 저희가 몸도 너무 안 되고 투지도 너무 없어 보이고 그런 부분들을 역시 고치는 건 운동량밖에 없더라고요. 정말 감독 코치님이 많이 연습을 시켰는데 그래도 선배로서 되게 뿌듯한 게 결국에는 요즘 젊은 선수들은 직접 느껴봐야 알거든요. 이제 땀의 가치를 선수들이 아는 게 저는 그게 가장 큰 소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근데 김정은 선수 라스트 댄스라고 했는데 팀이 너무 이렇게 잘해버리면 <laughs> 살짝 아쉬운 마음은 안 드실까요?
아니요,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애들한테 너무 고맙고 비시즌 내내 좀 선수들이 많이 힘들어했는데 결국엔 비시즌 때 이렇게 힘들어야 시즌 때 웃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후배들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오늘 뭐 크게 한 건 없어요. <laughs> 그냥 어쨌든 김소니아 선수를 무조건 제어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집중을 했고, 예, 그리고 또 정선미 코치님이 제 20대 김정은인 줄 아나 봐요.
<laughs>
<laughs> 계속 네가 공격을 해줘야 된다, 해줘야 된다 하는데 사실 좀 몸이 예전 같진 않지만 그래도 계속 두드렸어요.
네.
이게 언젠가는 들어가겠지. 이제 승부처에는 애들한테 맡길 수 없어서 계속 쌌던 게 좀 정 코치님의 말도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또 오늘 경기에 정말 언니들의 활약도 좋았지만 어린 선수들의 활약 빛났고 특히 정현 선수가 오늘 또 활약을 후반전에 해줬거든요. 좀 선배로서 어떻게 보셨나요? <laughs>
사실 저희가 이렇게 잘 나가는 이유에 사키 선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뭐 하나은행 사실 뭐 사키가 해주는 게 너무 크다. 근데 그 말은 부정할 수 없지만 제가 이렇게 밖에서 봐도 저희 밑에 선수들이 많이 성장을 했어요. 일단 소희도 너무 좋아졌고 진영이도 좋아졌고 뭐 서현이 뭐 정현이 들어가는 선수들마다 120% 쏟아내는 게 그게 이제 아마 다 하나로 뭉쳐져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정말 모든 선수들이 골고루 활약을 해줬는데 선수단에게 또 한 말씀 해주실까요?
<clears throat> 제가 <laughs> 여기 하나은행 와서 이 인터뷰 자리 이거 인터뷰를 못한 선수가 진영이랑 예림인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이 두 선수가 <laughs> 시즌 끝날 때 꼭 이 인터뷰 자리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나은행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작년에는 진짜 사실 뵐 면목이 없었어요. 버스 타러 가는 길이 너무 힘들고, 근데 이렇게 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 즐거워해 주시니까 힘도 별로 안 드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고, 근데 아직 저희가 아직은 1라운드고 좀 1라운드는 사실 탐색전이기 때문에 또 몰라요. 그래서 그 긴장 풀지 않고 들뜨지 않고 선수들 분위기 좀 잘 추스려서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죠.
<laughs> 네, 오늘 승리 너무 축하드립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하나은행 김정은 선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후배들의 성장을 코트에서 같이 뛰면서 느끼고 있는 김정은 선수입니다.
네.
<laughs> 네.
네. 자, 기왕이면 좀 시원하게 물 좀 뿌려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네.
네. <laughs>